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 년 현대자동차 그랜드 스타렉스 십일 인승 오토 차량입니다. 십일 인승이에요. 전체적인 외형을 먼저 볼게요. 그랜드 스타렉스 뭐 특별히 볼 게 없죠. 그냥 <laughs> 시트가 열두 개 달려있는 그냥 거대한 차다. 뭐 그렇게 그냥 통상적으로 이해하면 빠를 것 같고요. 그거 외에 별로 특징적인 부분이 없어요. 사실 특징적인 부분이래봐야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특징적이죠. 지금 일 점 이 톤, 일 점 이 톤 일반 캡 차량입니다. 어, 요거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사실 이 그랜드 스타렉스는 깍두기 개념이죠. 이거 뭐 찍어서 뭐합니까 이거요. 음, 페이스리프트도 잘 안 해주고, 어, 그냥 설렁설렁 찍어내다가 요번에, 어, 이천십팔 년도를 기해가지고, 어, 새로운 그랜드 스타렉스가 출시가 됐어요. 이미 출고하신 분들도 많고요. 어, 주위 아직 돌아다니지도 않지만 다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여기가 좀 약간 틀려요. 어, 앞쪽이 약간 요렇게 좀 틀린 정도, 어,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전체적으로 변함은, 음, 그닥 많이 없는, 어, 이천십팔 년형 그랜드 스타렉스가, 어, 출고가 됐더라고요. 부럽습니다. 돈 있으면 사는 거죠. <laughs> 뭐 특별한 거 뭐 있나요? 돈 있으면 사는 사람이 장땡. 자, 전체적으로 둘러봤죠. 어, 굳이 제 영상에서 보지 않더라도 이 그랜드 스타렉스 꾸준히 우리나라에 많이 돌아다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심심하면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만 간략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유리가 바로 여러분들이, 음, 잘 인지를 못하고 있지만 이 유리가 바로 이제 영업사원분들 용어는 이제 플래시 글라스, 어, 그 다음에 저희 업자 용어는 쪽유리. 여러분, 저는 업자라 그래가지고요, 제 자신을 부끄럽거나 하대하지 않습니다. 저는 업자예요. 보이시죠? 나는 업자. <laughs> 약간 좀 비속어 개념 느낌이 나거나, 음, 약간 좀 천박한 느낌이 나고, 혹은, 어, 사기꾼의 느낌이 약간 짙기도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하린아 아빠는 업자야. <laughs> 어, 업자임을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항상 자부심을 갖고 있는 저는 저 중고차 수출업자 박준규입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거 쪽유리, 음, 쪽유리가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잠깐! 자, 도색. 자, 그랜드 스타렉스 도색은 다른 도색보다 비교적 보기가 수월하답니다. 자, 이 안쪽에 까만, 음, 까만 테이핑이 처리가 돼 있어요. 그 위에 이런 식으로 은색으로 도료가 올라타 있다. 어, 그렇게 되면, 어, 올라타 있죠? 은색으로 도료가 올라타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아, 뒤에 휀다에 도색이 돼 있구나. 그런 거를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반대편 어때요? 말끔하죠? 어, 깨끗해요. 반대편과 확연히 차이를 느낄 수가 있겠죠? 자, 보이시죠? 이 검정색 테이프 위로 은색 도료가 올라탔는지 안, 탈, 안 올라탔는지 요걸 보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말끔하죠. 어, 출고 때 원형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형상이고요. 반대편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는 볼 게 없습니다. 이런 걸 봐야 돼. 이런 걸. <laughs> 이런 걸 봐야 돼요. 자, 어, 은색 도료가 검은색 테이프 위로 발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발려져 있지 않지만 군데군데, 어, 요렇게 군데군데, 그죠? 군데군데 그 흔적이 남아있다는 것은, 아, 이 차량은 이쪽에 어떤 생채기로 인해서 어떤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외형이 뒤틀리거나 혹은 스크래치에 의해서 도장이 벗겨지면서 아, 수리를 한 부분이구나, 그렇게 빠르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슬라이드도 열어볼게요. 하부에 음, 요런 부식들이 간간히 있네요. 어. 이 봉고쓰리 일 점 이 톤 어, 내일 진행하도록 할게요. 정말 궁금해요. 아, 저는 화물차 찍는 거 너무너무 아주 많이 좋아합니다. 자, 시트 어, 뒤에 여러 사람들이 상계에서 따닥따닥 붙어 있을 만큼 어, 이 시트 자체도 좁아요, 이게. 어, 그랜드 스타렉스가 저는 다 좋은데 이 단점 하나가 실내가 공간이 너무 좁다. 아, 너무 좁아요. 성인 세 명이, <laughs> 세 명 타가지고, 어, 성인 세 명이 타기에는 좀 약간 그냥 팔이 벌써 이 정도 와요. 제가 어깨가 어접입니다. 어접이. 어깨가 굉장히 좁은 친구거든요, 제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어깨가 이 정도 나온다는 것은 성인 세 명이 탔을 때는 상당히 비좁고 허술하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특징인 바로 십일 인승. 음, 그 특장점이 바로 이런 걸 보고 알 수가 있는데요. 십이 인승 같은 경우는 이 조수석에서 시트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이 친구랑 똑같은 원리, 어, 이 친구랑 똑같은 개념의 시트가 부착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armrest 때문에 또 얘는 제껴지지 않네. 어, 잠깐만요. 얘도 한번 올려볼게요. 아, 그죠? 음. 아, 정말 세 명이 타기에는 음, 굉장히 협소. 그런 건 있어요. 연인끼리 탄다면 이제 가 사귄 지 이십 일밖에 안 된, 열흘밖에 안 된, 보름밖에 안 된, 한 달밖에 안 된 연인이 같이 붙어서 탄다면 아우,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콩닥콩닥 거리겠죠. <laughs> 자, 그걸 제외하고는 음, 전혀 쓸데없이 공간이 너무 비좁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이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십일 인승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구함, 어, 우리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뭐 콘솔 박스 정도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십이 인승이다. 십이 인승이라고 하면은 요 조수석에 이 armrest가 없고요. 여기서 요렇게 제껴가지고 시트가 요런 식으로 똑같은 형태의 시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제 그건 십이 인승입니다. 요 친구는 전면에 보이다시피 돌리는 스위치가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요런 것들이 바로 프리미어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세 개, 요런 버튼이 세 개 달려있다. 그러면 그건 이제 디럭스 럭셔리급, value급 그 정도 옵션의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두 개가 있죠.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게 여기 프로토 에어컨 액정이 있어요. 어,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아, 이 차량이 어, 프리미어 차량인데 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닫을게요.
뭐 이쪽 요 공구통 여기 저 소화기 들어있어요. 어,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 가지고 대부분 많이 올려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어, 이 안에 뭐가 들어있지? 반대편에 또 뭐가 들어있을까? 어, 정말 궁금한 걸 그렇게 궁금해하지 마시고. 우와! 잠깐만요. 와, 역시 이 저희 눈은 매의 눈입니다. 저희 눈을 속일 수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또 십 원을 get했네요. 자, 어, 잠깐만요. 어, 안 나오네. 어, 잠깐만요. 어, 십 원이 붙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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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쳤어. 어, 잠깐만요. 십 원이 이십 원으로 변했어요. 이게 뭐지? 어? 잠깐만. 어, 방금 십 원밖에 없었는데? 뭐 신기하네. 어떻게 이게 이십 원으로 변했지? 어, 방금 십 원밖에 없었는데? 어, 신기하네. 알을 낳네요. 그 사이에. 아, 착한 일 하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 어, 야, 십 원에서 <laughs> 이십 원으로 변하는 기적. 방금 전에 영상 한번 보세요. 어, 되돌려 보세요. 분명히 십 원밖에 없었는데 신기하네. 자, 이십 원. 음. 저보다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제가 할인이와 두 손 모아 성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해요, 여러분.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음, 저는 그런 걸로 거짓말 할 만큼 나약하지가 않답니다. 자, 키박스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아, 이제 이게 리모컨이죠. 음, 순정 리모컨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키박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 라디오 나오니까 끄고요. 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주행거리는 삼십구만 칠천육백칠십팔 킬로미터, 음, 조금만 더 타면 사십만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아주 거대한, 음, 아주 많은, 아주 주행거리가 굉장히 <laughs> 후덜덜한 주행거리임을 알 수가 있는, 음, 주행거리고요. 자, 접이식 미러 배치됐고, 이거 누르면 미러가 접혀요. 자, 한번 볼까요? 어, 이런 식으로 미러가, 백미러가 접힌다. 아, 잠시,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 요거 일단, 요거, 요거, 요거 일단 패스하고 갈게요. 어, 자, 요거 하나는 일단 패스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아, 잠깐만. 아, 끊-, 끊겼네요. 아, <laughs> 끊겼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영업직입니다. 이, 보니까, 어, 전화가 계속 오는데 이거를 어떤 건 받아야 되고 어떤 건 안 받을 게 있어요. 근데 받아야 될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가급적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아, 왜 중고차 수출 박준규는 왜 영상을 저렇게 터무니없이 성의 없게 찍는 거지? 참, 이 못된 사람이구나. 아래 따봉을 줘야겠다. 아래 따봉 싫어요! 그걸 주지 마시고, 아, 열심히 할인이야 가족을 위해서 먹고 사는데 일조하는구나. 그 와중에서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전화를 받을 수밖에 없구나. 음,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가 갑자기 잠겼어요. 자, 플로트 에어컨 특징이죠. 음, 액정이 달려있다. 그러면 이 차량은 프리미어 차량이다. 그렇게 딱 인지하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돌리는 거 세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액정이 없고, 그러면 그건 디럭스, 럭셔리, 밸류 뭐 그런 식으로 옵션이 떨어진다. 음, 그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거 없죠. 아까 용돈 없었어요. 그리고 왼쪽 핸들 리모컨, 오른쪽 핸들 리모컨, 요것도 이제 프리미어만의 전유물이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뭐 특별한 거 없죠. 크락션.
크락션의 소리가 약간 둔탁해요. 어, 둔탁하지만 음, 정확히 울리는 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워셔액. 어, 자, 워셔액, 음, 말끔히 분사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잠시만요. 어, 자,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야겠어요. 저랑 지금 계속 있기 때문에. 자, 다 보셨죠? 음, 십일 인승, 십이 인승 특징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잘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음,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예, 본업이 유튜브 영상 찍는 게 제 본업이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어, 저는 저희 가정의 생계를 꾸리기 위해 어, 아주 중대한 역할을 맡고 있는 우리 가정의 <laughs> 가장이랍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메일로 문자로 주시는 그 업자, 어, 저는 바로 여러분들이 그 하대하는 업자예요. 하지만 항상 우리 하린이와 제 와이프에게 당당하고 멋진, 그리고 내 스스로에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저는 아주 자랑스럽고 긍정적인 음, 그런 업자랍니다. 여러분은 항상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의 이름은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여러분, 우리 매사에 긍정적으로 활동하자고요. 그럼 안녕!